예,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NBA 그 분석을 마치고 이렇게 저녁을 먹으면서 이제 여자 배구 경기를 보고 있었는데, 뭔가 싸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예, 아니나 다를까 현대건설이 이렇게 3대1로 패배를 해버리더군요. 예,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서 남은 축구 경기들이 아깝기도 하고 해서 급하게 토방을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토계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요새 적중률은 솔직히 나쁘지 않았는데 정말 운이 저는 진짜 운이 정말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뭐 이렇게 급하게 축구랑 NBA 이렇게 조합을 해서 총 4장 1장 토탈 5장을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예, 포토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포토존입니다. 예, 일단 뭐 주력 이렇게 4장 구매를 했고요. 예, 부주력은 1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예, 보시면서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이렇게 캡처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캡처 다들 하셨죠? 예, 그러면은 오늘 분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조합 프리뷰에서 일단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앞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축구 경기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위에 영상 같이 걸어 드릴 테니까 앞에 영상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앞에서 설명 안 드렸던 경기 중에 이렇게 울버햄튼이랑 웨스트 브로미치 이렇게 2.5 언더가 있어요. 예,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는 맨 첫 번째로 봤던 게 울버햄튼의 최근에 답답했던 공격력입니다. 예, 리그 경기 이렇게 지금 홈에서 홈 9경기 중에 지금 10득점밖에 올리지 못하고 있는 울버햄튼이고요. 예, 더군다나 실점도 지금 10실점밖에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에버튼전처럼 이렇게 세트피스 상황에서 얻어 걸리는 거에만 이렇게 당하지 않는다면은 맥시멈 1실점 정도 이렇게 보면 되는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2.5 언더를 가지고 왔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 경기로 이렇게 그 샌안토니오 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일단 올라디포 선수가 그 휴스턴 합류 거부한 상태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예, 14일 경기에는 지금 이제 그 샌안토니오 선수들이 결장자로 빠져있는 휴스턴을 아무래도 좀 만만하게 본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아쉬운 경기였다고 전 생각이 듭니다. 예, 데로잔이 이제 그 복귀한 상태고 두 번의 실수는 없다는 생각입니다. 예, 세란이 이제 그 제 기억으로는 한 99대 90인가를 이렇게 4쿼터에 역전 나가는 모습이었는데, 확실히 세란이 이렇게 방심한 게 맞다는 생각이고, 홈에서 뻥뻥 터지는 그 밀스의 외곽포가 잠잠했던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었던 것 같네요. 분명 오늘 이렇게 서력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샌안토니오 승은 오늘 이렇게 느바 편성 중에 가장 좀 좋아 보이는 경기였고, 오늘 여러분들 베팅하시면서 꼭 넣고 가시면 좋아 보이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샌안토니오 승 이렇게 빨간 맛으로 칠해놨고요.
그 다음 경기 저는 이제 멤피스 220.5 언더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이 경기에서 필라의 엠비드 선수가 결장을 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세스 커리 선수도 이렇게 결장 중이고요. 엠비드 빠지면서 이렇게 인사이드 공격력이 약해져서 외곽 찬스도 쉽게 안 나는 게 사실이고 리바 싸움도 밀릴 가능성이 좀 높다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필라가 다득으로 가기에는 좀 힘들어 보이고 빡센 수비로 이렇게 좀 경기를 잡아보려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모란트 선수랑 멤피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모란트 선수랑 자렌 잭슨 선수가 이렇게 빠지고 이번 시즌 득점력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멤피스의 공격력을 생각을 한다면 220.5는 상당히 좀 높아 보이네요. 이렇게 이제 주력 프리뷰는 끝났고 이렇게 부주력 제가 이제 부주력에다가는 제가 앙제 2.5 풀앤승을 빼고 여기 샬럿 7.5 풀앤승을 넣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토론토는 이번 시즌에 마크 가솔과 이렇게 서지 이바카를 지금 이제 내보내고 팀 전력이 급격하게 떨어진 팀입니다. 직전 경기 이렇게 샬럿이 헤이워드가 없는 상태였음에도 이렇게 상당히 고전하는 모습이었고, 내일은 이제 헤이워드가 이렇게 그 출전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이라 추가로 한번 같이 넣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부주력 설명까지 끝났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혹시나 뭐 제 설명이 좀 부족했거나 하시는 부분은 이렇게 그 댓글에 그 좀 궁금하신 내용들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이렇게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